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이게 뭐냐 근데?
소독제. 이불에도 뿌리고 옷에도 뿌리고.
어떡해.
괜찮아. 손소독제 오빠 발라야 돼.
어, 소소독제. 어, 냄새 좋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손 시려운가 보네.
네.
밖에 추워?
아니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떻게
나이 뭐 스물한 살? 아, 몇 살이야?
열여덟.
열여덟 살.
어? 아, 둘 다.
열여덟.
열여덟 살.
어? 아, 둘 다. 나 기분 좋으라고 또 낮춰서 불렀는데 이제 고등학생이야?
누가 봐도 지금 직장생활 한 이, 삼 년 한 사람들 같은데.
야!
직장생활 한 이, 삼 년 한 사람들 같은데.
고등학생들이 왜 이러고 다녀?
왜 그랬어? 어, 어.
백은 엄마 백 들고 온 거야?
선물 받았어.
아, 그래?
와, 진짜로?
누가 생로랑을 선물을 해? 고등학생한테?
이모, 이모가.
남자친구가? 이모가? 이모 살아있으시네.
야. 야.
살아있으시지?
이름
이예지.
이수연이요.
이수.
연.
어디, 어디서 왔어, 지금?
부산이.
부산.
부산, 어?
어?
부산.
와, 아저씨 그저께 부산에서 왔는데.
부산에 이거 하려고 올라온 거야?
네.
이것 때문에?
네.
와, 인생에, 아, 인생에 뭐 중요한 게 있나 보지.
왜 그랬어? 아, 나중에 우리가 부산 갈 텐데 그때 오지. 얼마나 큰일이길래 여기까지 왔어? 뭔데? 누가 메인?
누가 고민?
아, 제가 엄마랑 살아야 될지 아빠랑 살아야 될지 엄마랑 살아야 될지 아빠랑 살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야, 야, 정말 어려운 얘기를.
둘이 같이 살아 그냥. <laughs> 갖다 놨잖아.
엄마랑 아빠랑 헤어지셨구나.
네.
헤어지셨고.
불쌍하다.
언제?
두, 아, 세 살 때.
어? 그럼 지금까지는?
아니, 너무 오래전인데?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엄마 아빠한테 왔다 갔다 했다가 이젠 지금은 엄마한테 살고 있어요.
어. 지금 엄마?
네.
근데 이게 왜 고민이지?
애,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재혼을 하셨는데,
아.
아, 엄마 쪽에 또 아기가 있구나.
아, 네.
아, 그러면은 재혼 후에도 네가 같이 이제
동생이. 아.
아, 네네.
산 거고.
네.
새아빠가 눈치 안 줘? 그 되게 중요한 일.
아, 그러니까 주지는 않아요. 아, 그러니까 주지는 않아요.
되게 중요한 일.
잘해주세요.
아, 그러면 그나마 다행이야.
네.
근데 왜 굳이 그걸 고민을 하지?
근데 고민할 게 없는데 그럼?
어. 엄마가 너 나가라 그랬어? 좀 불편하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건 아닌데.
어. 좀 불편하다고? 어.
엄마가 이제 힘드니까 양육비를 아빠한테 달라고 했는데 아빠가 이제 그럼 내가 데리고 살겠다 이래가지고
어. 어. 어.
제가 눈치가 보여.
그거는
동생 때문에?
동생도 있으니까.
아, 왜 울어? 수연아,
오히려.
네.
고급 가방에 눈물 떨어졌어. 빨리 닦아. 그, 치, 그 자국 계속 오래 가면 거기만 자국 남아.
그래. 어.
저기 친아버지랑은 언제까지 살았어?
같이 산 적은 없고
그래, 얘는 안 된다.
어?
친할머니 집에서 살았어요.
음. 그러면 아버지가 수연이한테 통화를 하지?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왜?
안 하면은
연락을 안 해요.
아니 그러면 아빠는 지금 뭐 하시는 분이냐 아빠는?
아예 모르지, 모른대요.
아니 원래 뭐 하는 사람이냐고. 그건 알 거 아니야.
그게 모른대요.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할머니한테 아빠 얘기 들은 적 없어?
할머니도 아빠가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하는지 잘 모르는
얘 안 돼. 여긴, 여긴 안 돼. 얘 안 돼. 여긴, 여긴 안 되는 상황이야. 이게, 이게, 그간 아저씨도 겪어봤는데, 아, 나만 빠져주면은 두 분이 그냥 새로 태어난 아이랑 그냥 행복하게 내 눈치 안 보고 살 텐데, 그치?
네.
그런 생각을 수연이 매일 한다고. 백 퍼센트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친아빠한테 간다고? 친아빠가 있는 이 녀석아 돈이 있었으면 미안한 마음에 당신이 고생 많았어요. 내가 큰 돈은 못 줘도 어? 얼마 안 되지만 이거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가 맞는 거지. 나랑 살라고 일로 보내라 그래. 아무 정보도 없는데. 그죠? 이거는 나는 절대 반대야.
또 하나는 너한테 그렇게 관심이 있었으면 너한테 연락은 자주 해야지.
그럼요. 연락하지.
얼마든지 전화는 할 수 있는데도 전화도 안 한다는 거는 그거는 뭐 지금 아빠가 어쨌든 너를 데려가서 키울 입장이 아니라는 얘기거든.
내가 어 맞아.
그리고 너 이거 너 이거 보면 엄마가 되게 슬퍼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거는
왜냐면 그 새아빠도 아니 아무 눈치를 안 줬는데 아니 아무 눈치를 안 줬는데 애가 방송 나와가지고 막 울고 막 이러니까 굉장히 엄마나 새아버지 입장에서는 되게 잘못한 사람들 같잖아.
내가 눈치를 줬네. 어 우리 수... 내가 눈치를 줬네. 어 우리 수연이가 약간 근데 수연아, 아직 넌 미성년자야.
그래.
부모님 품에 있어야 되고 그 두 분이서 예를 들어서 엄마가 너한테 불편하다는 걸 내색을 하든가 새아빠가 막 그런 걸 문득 들었다 이러면 네가 고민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닌 거를 미리 네가
음.
근데 근데 엄마가 아빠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그러니까 남편 눈치 보인다고 그렇게 보내가지고.
응. 응.
그걸 네가 봤어?
네. 수연이한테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수연이한테 해주는 게 남편 눈치도 보이고.
아.
남편 눈치가 보인대 엄마가?
엄마 실드를 우리가 쳐, 쳐줬는데,
그거를 너무 우리가 아 이거는 내가 봐. 형 이거는 제가 얘기할게.
야,
나는 정확하게 너 엄마가 수연이가 불편해서 한 게 아니라 네 옛날 그 친아빠한테 어, 어느 정도 좀 생활비라도 받아 받기 위해서 나는 한 문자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약간 이게 있는 것 같아. 어떻게 애를 키우는데 이 애 아빠라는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일도 아무 책임이 없이 나 몰라라 하는가에 짜증이 났을 거고,
그거예요, 나도. 어, 맞아, 그거야. 근데 그건 진짜 맞네. 수연이야, 엄마가 그런 뜻으로 절대 하지 않았을 거야. 새아빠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너한테 더 못해주는 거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그냥 그런 거지.
또 눈치 안 봐도 되는 게 엄마는 일하죠?
내일이라서.
무슨 일해?
맞벌이시지. 어.
그러면 자기들 둘 다 나가서 일하려면 애 누가 봐? 어디 지금 몇 살이라고 애가?
다섯 살.
다섯 살? 걔.
한참 날아다닐 텐데.
아니 그러면 엄마랑 아빠가 나가서 일할 때 네가 저기 뭐야 네 동생 좀 더,
가끔 봐주고 하지.
아니 계속 보긴
그래.
아니
보는데.
너 그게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너?
그러면 눈치 안 봐도 돼.
너 그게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너?
그러면 눈치 안 봐도 돼. 야, 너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응.
아유.
애 보는 게 힘들어.
그럼 수연아, 이거는 예지야
그건 아니고.
어, 네가 눈치 하나도 안 봐도, 안 봐도 되는 게 너 때문에.
친구가 봐도 맞지? 맞는 말이지? 어. 너 감사해야 할 거 오히려? 부모님이 편한 거야 지금.
아니면 엄마랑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건 어때?
네, 얘기해봐.
그 이 방송 보면은 더 얘기하지 뭐래.
뭐 뭐래?
더 얘기하지 뭐래.
뭐 뭐래?
엄마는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엄마도 엄마도 엄... 야 수연아 잠깐 친구네 가 있어.
실드를. <laughs>
너 엄마 너한테 전화 올걸? 야 너네 엄마도 새아빠 안 만났으면 너랑 그냥 사, 계속 살았 거고 너 학원비 다 해줬을 거 아니야. 큰딸을 왜 눈치를 주고 그래? 야 너랑 둘이 살았으면 너 학원비 안 대줄 거야 엄마가? 그잖아. 어. 야 너 동생 오 년 동안 산 거 봐주고 돈 달라래 한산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너랑 엄마의 생활에 새 사람이 들어온 거야. 왜 네가 눈치를 보냐고 거기서. 그렇잖아요. 둘이 사는 삶에 새아빠가 껴들어왔으면 새아빠가 잘해야지. 그렇죠?
잘해준.
어 잘해줘야 잘해주긴 더 잘해줘야지. 어 난 그 왜냐면 아저씨가 이런 부분에 되게 좀 민감하거든. 어렸을 때 환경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했어가지고.
수연아, 너무 모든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우리 엄마가 나한테 왜 이럴까 그런 생각하지 마.
그래.
어떻게 하니? 어쩔 수 없잖아. 그지? 그렇다고 네가 지금 뭐 어디 가서 뭐 하는지도 모르는 아빠를 따라서 간다는 것도 말이 안 돼. 그러니까 네가 열여덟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잖아 니네가. 이 년만 있으면 니네가 이제 성인이 된단 말이야.
그렇죠.
어? 그러면 대학을 가던 니네가 뭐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던, 그럼 그때 돼서 나오면 돼. 그때 돼서. 그게 네가 천년만년 거기서 뭐 눈치를 봐야 되고 이럴 일이 없단 말이야. 이 년도 금방 간다. 어? 금방 가.
그래.
그러니까 그때까지 가는 그냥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그러면 저기 수연이 엄마한테 한번 편지 한번 쓸래?
그래.
이모한테 쓸래?
엄마
엄마한테?
이렇게 이쁘게 키워줘서 고맙고 미안하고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하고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아이고 착해가지고 그냥 엄마보다 애가 이렇게 착한데 울지 마.
우리 어.
네가 왜, 네가 뭘 해줘야 되는데. 네가 왜, 네가 고등학생인데 뭘 해줘, 마.
네가 뭘 해줘야 되는데?
잘하는 게 없으니까
어?
아,
공부도 못하고.
어.
<clears throat> 어, 그거 엄마 닮아서, 엄마 닮아서 그렇다.
건강하잖아. 야.
수연아, 너 울지 말고 아이씨 얘기 잘 들어.
그래.
아이씨 얘기 잘 들어. 네가 네 엄마한테 뭘 해줘야 되니?
그 얘기 좀 해줘 봐봐.
네가 왜 뭘 해? 네가 학생이고 아직 미성년자인데 네가 니네 엄마한테 돈을 벌어다 줘야 되니?
동생이랑 시간 보내주는 것만 해도 흘령, 흘렁하지.
아니, 그거는 네가 절대로 잘못 생각하는 거야.
어.
네가 왜 뭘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 이게 진짜 잘못된 거야. 우리 어머니랑, 아, 나 이게 진짜, 진짜 답답한데, 우리 어머니, 아이고, 이거 정말 저는 오늘 요 얘기는 좀 해야 되겠어요. 얘 이제 수연이 얘기는 충분히 들었고, 엄마나 새아버지의 마음은 저희가 틀림없이 수연이를 생각하고 이런 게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이런 게 없었으면, 지금 이런 게 없었으면 얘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열심히 키워주셨구나. 새아버지는 여러 가지로 또 뭐, 뭐 신경이 쓰일 수 있는데 또 나를 아무 티 안 내고 잘 해줬다. 아, 이렇게 좋게 기억할 수 있는 일을 쓸데없는 말 몇 마디, 이상한 문자 같은 거 뭐 애가 보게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들 때문에 그동안에 정말 노력해 오시고 수고해 오신 게 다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그냥 상처로 나.
얘가 그럼 나중에 기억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냥 그건 두 분 또 얘 아빠하고 어른들끼리 얘기하시고, 얘한테는 아이가 성인 될 때까지는 티 내지 마시고 얘가 이런 마음을 보고 이렇게 우는 거는 생각 자체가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러지 마.
왜냐면 <clears throat> 내가 해준 게 없고 지금 엄마한테는 너무 고맙고 근데 내가 미안하고
해준 것도 어때요? 너가 해준 거 뭔지 알아? 건강하게 예쁘게 큰 게 부모한테 해준 거야.
네가 태어나 준 게 해준 거야.
수연아, 어. 그럼 예쁘게 키워줘서 고맙다며. 너도 네가 예쁜 걸 아는 거 아니야.
그래.
엄마한테 고마워해야지. 근데 왜 울어? 이 좋은 얘기를 하는 날.
얘 이거나 뽑아. 그래.
이건 하나 보고 니네 운명이니까 자, 자, 봐봐.
나도 답답하다. 아유 이게.
하나 딱 집어봐. 네 인생을 알려줄 거야. 나오잖아. 왜 삽질을 하고 있어, 네가 네 스스로가. 어. 왜 삽질을 하고 있어, 네가 네 스스로가. 어. 위험해. 어. 야, 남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너 혼자 삽질하는 거야. 어. 어, 그러지 마, 알았지? 어?
그리고 조금만 더 있으면 네 인생은 네가 또 스스로 개척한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의미도 있고.
친구들이 옆에서 좀 도와주고, 어?
그래. 아예 또 좋은 친구가 있으니까.
좋은 얘기 좀 많이 해주고.
근데 얘 집 무서워서 따라온 거 아니지?
아니에요.
수연이.
아니에요.
수연이. 아니? 다 들어가.
자, 힘내고 울지 말고, 어?
못하고 아니, 어. 울지 마. 그래.
네.
울지 말고 알았지?
네.
<laughs> 저러고 입어가지고 출근하는 것 같은데.
야, 저러고 왔는데 어떻게 고등학생인 줄.
나 어렸을 때 눈칫밥을 하도 나는 그냥 할머니 집 가고만 했는데 눈칫밥을 많이 먹었는데 아, 자기 친엄마인데 눈치를 봐. 아유, 엄마는 그걸 또 왜?
애들 중에도 뻔뻔한 애들이 있어요. 그러든가 말든가 신경 안 쓰는 애도 있는데 얘는 그냥 착한 애.
어. 착해.
근데 엄마, 엄마한테 못한 말 다시 해.
아, 이렇게 키워줘서 고맙고 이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laughs> 보살님 정말 즐겁게 고민도 얘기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오시면 꼭 한번 다시 나오고 싶어요.
네.
네.